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네. 네.
실장님, 오늘 아주 좋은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네.
저희는 어디에 나와 있나요?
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야당동이요.
네.
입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오늘 나온 곳의 입지는 야당역 도보 10분 거리에 그 옆으로는 야당 프라자 상권, 또 운정호수공원, 추후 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고 편의점도 있어요. 그래서 생활하시기 아주 편리한 좋은 입지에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맞아요. 여기도 이제 얼마 없네요. 그럼 오늘의 집 구조는 어떻게 돼요?
네. 네, 오늘의 집 구조는 가변형 4룸에 욕실 2개, 정원형 테라스가 있는 38평형의 구조입니다.
자, 정원형 테라스요.
네.
자, 저희 청춘하우징이 아주 의미 있게 가져왔죠.
네.
자, 오늘 분양가 어떻게 되나요?
네, 분양가 너무 좋은 금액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3억 그 후반대고요.
아,
네, 실입주금도 너무 좋아요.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2천만 원이면 가능해요. 하지만 개인 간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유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주변 시세 테라스 정원형 비교하면 거의 뭐 한 5천에서 많게는 1억 원까지 저렴합니다.
네, 맞아요.
아, 집 내부가 너무 궁금한데요.
네, 네.
실장님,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네.
우측으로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 4칸 잘 되어 있고요.
네.
좌측에도 위에 4칸, 아래 4칸 이렇게 8칸 신발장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신발장 수납 정말 많은 겁니다.
네, 양쪽으로 완전 넉넉하죠.
네. 네. 네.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매립 선반으로 잘 되어 있고요.
네, 어우, 매립 선반 깊이도 아주 깊어요.
네, 그리고 아래는 양쪽으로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온 가족 데일리 슈즈 깔끔하게 정리 가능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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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여기 중문은 스윙 도어예요.
네. 예뻐요.
그쵸?
네.
<laughs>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면은 일간 소등 스위치가 여기에 있어요.
<laughs> 네. 네. 아우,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바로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네, 여긴 첫 번째 방인데요.
네.
네, 사이즈 괜찮죠?
사이즈 괜찮아요. 네.
네, 위쪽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요.
네.
모든 방의 옵션은 동일해서 옵션 설명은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네, 위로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창호는 KCC 이중 창호, 대한민국 1등 창호죠?
네. 네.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입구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바로 저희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두 번째 방, 저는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네.
짜잔!
네, 여기는 가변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와. 네.
네, 이렇게 방이 반반씩 정확하게 나눠져 있어요.
네. 네.
여기 그래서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잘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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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한쪽은 그냥 온전히 침실로 사용하시고 여기는 뭐 서재나 공부방, 놀이방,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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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최근에 계속 만나시는 분들이 재택근무 많이 하시고 음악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딱이신데?
네. 아, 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이 한쪽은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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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여기 이렇게 문 열어두시면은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것만 틀어놔도 추워요.
그쵸. 맞아요.
네.
개별 온도 조절기는 양쪽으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그것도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다음은 공용욕실로 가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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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공용욕실인데요.
네.
폭 되게 좋지 않아요?
폭 너무 좋습니다.
그쵸?
네.
욕실 되게 넓고요. 여기는 아쉽게도 샤워 파티션은 없는데 이거는 뭐 오셔서 다셔도 여기 공간이 충분히 넓어가지고 네, 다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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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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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도기 배치도 깔끔하죠.
네.
네, 여기 조적 선반하고 수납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저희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근데 여기 위에, 실제 위에 뭐 있다.
네. 네, 여기 전열 교환기가 여기는 이쪽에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너무 좋죠.
이거 가운데 위치한 것도 괜찮다.
그쵸?
네.
그리고 여기는 안방인데요.
네.
네. <laughs>
안방 사이즈가 진짜 좋네요.
그쵸? 안방 되게 넓죠?
네. 네.
안방 크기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침대 이렇게 킹 사이즈 놨는데도 여유 공간이 양쪽으로 다 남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장 하나 짜셔서 놔도 될 정도의, 예, 충분해요.
네. 이쪽으로 딱 눌래요? 이렇게. 네, 네.
바로 저희 안방 드레스룸 가볼게요.
네.
이 드레스룸으로 또 가다 보면 여기 화장대가 있어요.
네, 또 깨알 공간이 나오죠.
그쵸. 여기 화장대 놓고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드레스룸도 이 정도 크기면은, 네.
네. 안쪽까지 있네요.
부부 사계절 옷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왼쪽 남편, 오른쪽 와이프. 네, 한 사람씩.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서랍장으로 또 따로 돼 있어가지고 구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구성 좋아요.
네. 다음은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laughs> 사이즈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아, 웬만한 공용 욕실이네요.
그쵸?
네.
공용 욕실보다 길이만 약간 줄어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모든 구성 다 공용 욕실하고 같고, 여기도 이 공간, 샤워 공간이 넓어서 샤워 파티션 설치하실 분들은 하셔도 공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충분합니다. 예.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욕실에 이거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봐봐요. 아, 호텔형 일체형 비데네요.
네. 그쵸. 너무 좋아요.
예, 예.
네. 다음은 저희 거실로 가볼게요.
거실이요.
네.
자, 아유, 거실 사이즈 아주 널널하니 좋습니다.
거실도 사이즈 너무 좋지 않아요? 그쵸?
실장이 완전 작아 보여요.
<laughs> 네.
<laughs>
네. 거실은 이렇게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아트홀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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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조 타일.
네, 예쁘죠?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비디오폰 잘 되어 있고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 온도 조절기.
네. 네.
네, 스위치도 세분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여기 바로 주방.
그러네요. 네. 주방 볼 거예요?
네, 주방 여기 보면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 맞춤장 잘 되어 있고요.
와. 네. 네. 네, 네.
여기 <laughs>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는 여기 세대만 무상 옵션이에요.
네. 네, 네. 네. 여기 세대만.
네, 여기 세대만요.
우리 청춘하우징하고 봤을 때.
네, 그리고 수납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광파 오븐 렌즈도 무상 옵션이에요.
어. 네.
그리고 여기 콘센트 잘 빠져 있어가지고 이쪽에 소형 가전 놓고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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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사각 개수대도 되게 깊고 넓어가지고 예, 물틴 걱정, 배 젖을 걱정 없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환기창도 되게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나는 이 아치형 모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고급 시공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인덕션 3구 잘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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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하치사 후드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거 뭐, 나는 저거네.
그리고 여기 아, 네, 가스 배관.
저는 무조건 가스레인지로 교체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거 싫으신 분들은 가스로 교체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네.
또 여기는 진짜 좋은 게, 네, 여기 이렇게 보조 싱크볼이 있어서 여기가 딱 식탁 자리잖아요.
네. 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네. 네. 네.
여기서 식사하시고 간단한 설거지는 여기서 하기 딱 좋죠.
네. 아, 근데 주방이 진짜 넓고 예쁘고 좋거든요.
네, 네.
나 이렇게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주방 진짜 넓어요.
이렇게 넓어요.
그쵸? 많이 넓죠? <laughs>
와. 그리고 이거 상판도 그 왜 저희 오염이 거의 안 되는, 네, 엔지니어 스톤의, 예, 정말 고급 상판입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다음 이렇게 문을 열면 여긴 다용도실인데요.
음.
네, 다용도실도 꽤 넓어요.
네네.
여기는 보면은 워시타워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딱 이렇게, 네, 딱 맞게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네. 네. 아, 단차를 올려놨네요. 네네.
여기 남는 공간은 뭐 수납 공간으로 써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이건 뭐 DP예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네.
당황하셨어요?
빠져야 되는 게 맞는데요.
네.
그거는 일단 집이 마음에 드시면 <laughs> 협의하에 네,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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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다음 여기로는 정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에요.
네. 아.
네, 정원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야.
네, 테라스 어때요?
와, 이거, 야, 너무 잘 나왔습니다.
네, 이쪽은 디딤석도 잘 되어 있고 텃밭으로 쓰기 딱 좋게 되어 있죠.
네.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아마, 와.
그리고 여기 보면 담장도 되게 높게 돼가지고 사생활 보호 완전 프라이빗하게 차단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네. 단독 테라스로 쓰려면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여기는 전기가 이렇게 여기 빠져 있어요.
네. 네. 이야, 또 이렇게 한으로 만들어 놨네요.
그쵸? 네.
네.
근데 아쉽게도 수도는 없지만, 그래서,
네. 아, 옆이 다용도실이잖아요. 네, 여기서 그냥 끌어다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도가 밖에 있으면은, 추운 겨울날 동파 걱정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관리를 잘 하시면 모르겠는데, 오히려 안에 있는 게 더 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의 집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오늘의 집 좋은 걸 떠나가지고 일단 가격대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쵸.
네.
이런 정원 테라스가 이 가격대에는 없죠.
네.
거의 4억이 다 넘어가는데 이 집 특가로 이제 한 세대 남았고요.
네, 네. 네.
네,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의 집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